설명하시기 전에 그 구독자님의 피부 타입이랑 이런 것도 한번 말해주세요.
네. 저는 복합성이고 민감성이어서 뭔가 피부에 발라서 딱 효과가 좋은 게 많이 없는데 이거 두 개는 진짜 효과가 다들 그냥 watery 쓰고 인텐시브 아무도 안 쓰는 거예요. 근데 인텐시브가 진짜 좋은데 완전 더 꾸덕해요.
한번 열어봐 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했던 것 같아요. 헉? 그러네?
네. 그래가지고 완전 좀 뭐라 해야 되지?
아,
더 크림 같은 제형? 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아,
근데 이거 진짜 향도 엄청 좋고.
맞아. 이거는 크림 그냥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그러고 이거 바르고 다음날 일어나면 진짜 딱 맨들맨들해져 있고.
진짜요?
네. 그래서 이거 5통? 막 이렇게 진짜 많이 썼어요.
촉촉해. 어? 진짜요?
그런 MT 같은 거 가잖아요, 학교에서.
아, 그죠, 그죠.
그런 거 갔을 때 그냥 들고 갔는데 다음날 막 술 엄청 마시고 막 이랬는데 엄청 피부가 괜찮은 거예요.
난리 났어? <laughs> 진짜요?
그래서 바로 샀는데 역시 이거가 원인이어서 이거
근데 MT 가서 술 마시고 이걸 바를 정신이 있었어요? <laughs>
그렇게까지 많이 안 마셔서 그랬나 봐요.
다행이다.
네. 그래서 이거 진짜 강추.
<laughs> 좋아, 좋아.
이거 세럼인데 얼마 전에 솔아님 이거 나이트 리페어, 네, 이거 올리셨잖아요.
아, 나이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그 전에 세럼을 너무 잘 쓰고 있었는데 나이트 리페어는 안 써봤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고 샀어요. 사가지고 지금 쓰고 있어요.
해봤어요?
네. 그래서 어제 밤에도 막 했는데 진짜 팩하는 얘도 진짜 좋아요.
어때요?
얘도 가벼운데 효과가 짱짱한? 저 막 찐득거리는 거 되게 안 좋아하는데 이거 하나도 안 찐득거리고 약간 이거 초록색이거든요. <laughs> 그 나이트 리페어 그것도 초록색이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뭔가 되게 괜히 초록색이라서 건강한 것 같은 느낌.
우와. 그게 무슨.
<laughs> 근데 이것도 네, 좋아요.
향은 그냥 시카 그 향이에요?
네, 잘 모르겠어요.
향은 그냥 <laughs> 시카 향?
그냥 좋은 향? <laughs> 네.
<laughs> 이 부분만 피부가 엄청 관리된 느낌이야, 지금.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이건 데일리로 항상 두 개는 같이 쓰시는 거예요?
네. 밤에는 꼭 같이 쓰고요.
낮에는?
낮에는 얘는 밤에만 바를 때도 많고, 근데 얘는 낮에도 꼭 발라요. 화장이 안 떠서. 이거는 너무 유명한 건데, 네, 선크림 그냥 가볍고 촉촉해가지고 많이 쓰고, 사실 너무 유명해서 가지고 올까 말까 고민을 했던, 네, 그건데, 근데 솔직히 이게 37이라서 50인 것들도 많잖아요.
블루베리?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그래서 얘가 제대로 되긴 되나? 이런 의심도 들긴 하는데, 그래도 가볍고 이것만한 게 아직까지 없어서.
아니에요. 오, 이게 SPF 지수가 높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래요. 어차피 데일리로 하실 때는 선크림만 바르는 게 아니라 그 위에 막 파데나 쿠션도 바르고 하니까 사실 SPF 지수가 낮아도 이게 크게 문제는 없어요. 괜찮아요. 바르시는 게 어디예요, 매일매일. 제 친구 안 바르는 애들 많아요, 선크림.
<laughs> 아, 뭔가 그렇게 말씀해주시니까 공신력이. <laughs> 이거 립밤인데 완전 귀엽죠?
어머, 무슨.
이거 그 질 스튜어트 화장품 그건데 1호, 2호 두 개 있는데 하나는 색깔이 없고 하나는 이렇게 색깔이 있는데 그냥 얘도 이런 거랑 비슷하게 가벼운 느낌?
그러네. 응. 어,
하나도 안 찐득거리고 그냥 가볍게 바르기에 되게 좋아요.
음, 어, 제가 또 립밤을 엄청.
안 찐득거리죠?
오, 그러네요?
아, 이거 면세점에서 샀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이거 면세점에 밖에 안 팔더라고요.
어,
적립금 같은 거 다 이렇게 해가지고 9,000원인가? 엄청 싸죠?
너무 싼데?
<laughs> 짱이죠?
짱인데?
이거는 RMK 에그 베이스로 유명한 베이스인데 이게 그 비매품이에요.
RMK? 음, 어. 아, 그럼 어떻게, 아, 샘플이 되게 크다.
<laughs> 샘플로 받았어요. 네. 네, 15ml인데 본품이 30ml라는 거예요.
응. 반을 준 거네요?
아니, 근데 이거 두 개 주셨어요. 그래서 그냥 본품을 받은,
본품 받은 거네? 대박. 뭘 샀는데? 뭘 샀는데 이걸 줬어요?
그냥 파운데이션을 샀나?
아, 진짜?
아, 심지어 제가 산 것도 아니고 약간 지인이 사는 걸 따라갔는데 저까지 주셔가지고.
줬어요? 오, 짱이다.
제가 아까 가벼운 걸 좋아한다 했잖아요. 근데 가벼우면서 촉촉해야 되는데 얘는 진짜 가벼우면서 촉촉해요.
응. 어, 잘 해야겠다.
좀 물 같다 해야 되나?
촉촉한 베이스예요?
네, 촉촉한데 다 발랐을 때 축축하거나 막 광이 막 나진 않고요.
어.
이게 다 흡수가 됐을 때는 뭔가 짠득한 느낌을 줘요.
빨리 흡수시키자. <laughs>
<laughs> 뭔가 신경 쓰는 날에는 얘를 꼭 하는 편이에요.
오늘 발랐어요?
네, 당연하죠.
오늘 신경 쓰는 날이네?
아, 당연하죠.
<laughs> 뭔가 부드러워.
아, 네, 엄청 부들부들하고, 네.
촉촉한 게 아니라 살짝 부드럽다.
하지만 네, 고르실 분들은 알아서.
아, 알아서 고르시고요.
네. 하나는 에스쁘아 비글로우고 하나는 샤넬 레베주 쿠션?
음.
이게 N20호? 이게 로젠가 뭐 이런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진짜 좋아요.
아, 얘네들. 그래요?
네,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이걸 처음에 피부 관리를 잘하고 써봤는데 그때 막 시간 지나고 났는데 막 여기 막 각질 같은 게 엄청 난리가 나 있는 거예요.
응, 응, 응. 어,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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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촉촉한 거라서 쓴 건데. 그래가지고 아, 그냥 이건 디자인만 이쁜 쓰레기다. <laughs> 그래서 그 다음부터 거의 쳐다도 안 보고 있다가 제가 너무너무 촉촉한 베이스가 쓰고 싶은데 다 두껍고 이런 거밖에 집에 없는 거예요.
아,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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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어.
각질 제거를 하고 수분팩 엄청 먹이고 그 다음날 썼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응. 어, 어, 맞아요.
커버력은 없어요. 커버력은 없는데, 네, 하나도 없는데 근데 커버가 뭔가 되는 느낌?
그렇다면서요.
아, 분명히 안 가려졌는데 안 한 건 아닌 피부가 되는, 그러니까 톤도 훨씬 건강해 보이게 뭔가 안 칙칙해 보이고.
어.
아, 이거 진짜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근데 피부 관리를 잘 하고 나서 발라서 그런 거 아니야? 얘 역할이 아니라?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다음부터도 계속 꾸준히 쓰는데 진짜 잘 맞아요.
계속 잘 맞아? 또? 응? 왜 그러지?
이게 진짜 아, 네, <laughs> 이거 그냥 진짜 티 안 나거든요.
거의 티가.
근데 이걸 하고 안 하고는 얼굴에 올렸을 때 이게 딱 느낌이 다르죠.
이게 육안으로 봐야 돼. 이게 지금 이렇게 봐서는 잘 안 보여요.
이게 막 뭔가 푸르스름한 그런 끼를 없애줘요.
됐다. 이런, 뭔가, 이거 되게 설명하기 힘들다.
이거 힘들어요.
힘들어.
저 나스 쿠션, 조르지오 아르마니 뭐 진짜 다 써봤거든요.
사봐야겠다. 많이 사봤는데? 나보다 많이 사본 것 같은데?
네, 다 써봤는데 얘만한 게 없어요.
최고야.
네, 비글로우인데 이거는 그 에스쁘아가 1+1 행사를 자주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비실크랑 같이 하나씩 샀는데 그 이후로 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가져왔어요.
아, 하나씩?
섞어서 쓰기도 좋고 뭔가 단독으로 쓰기도 좋고.
저도 오늘 이거 썼어요.
<laughs> 그래서 이게 그리고 에스쁘아가 색깔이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눈썹 많이 나왔어.
그래서 또 좋았던 것 같아요. 진짜 예쁜 표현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브러쉬로 쓰고 스펀지 좀 적신 걸로 두드려주면 <gasps>
맞아요. 저 오늘 그 에스쁘아 스펀지랑 같이 쓰고 왔어요. 눈썹이랑 눈이랑
뭐가 많아. <laughs> 저기 이분도 화장품 하나 적네.
적게 하려고 했는데 양심.
좀 적지 않아, 지금. 이런 내가 편집할 때 집어놔요. 아니에요.
아, 에스쁘아 왜 이렇게 많지? 이건 다 1+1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게 얼마 전에 2만 원대인데 뭐 리뉴얼을 한다고 그랬나?
아, 그렇지. 응.
그래서 10,000원에 막 세일을 막 하는 거예요.
오.
그래서 샀죠. 이것도 두 개째인데 파우더예요.
응.
이게 처음에는 제가 메이크업 포에버 그거 쓰다가 훅훅 쓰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약간 비슷한 걸 찾다가 얘를 찾았는데
응. 맞아, 맞아, 맞아. 어머, 되게 비슷하다.
엄청 비싸죠. 근데 새 거라 가지고 지금.
응. 아, 너무 하신 거 아니야? <laughs> 너무 내셨다, 너무 내셨다.
<laughs> 아, 네, 엄청 고와요. 안 무너져요, 저한테. 왜 이런 게 무너지면 답이 없잖아요.
되게 뽀송뽀송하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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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얘 진짜 안 무너지고 그냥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가성비 괜찮은 컨실러.
컨실러인가요?
네, 제가 <laughs> 개조를 좀 해가지고 <laughs> 원래 하나만인데 두 개를 섞었어요.
개조요? 네. 가운데 이 판때기 같은 걸 구독자님이 넣으신 거예요?
다. 네.
헉?
네네네. 그래서 친구랑 반반, 반띵 했어요.
어떻게 넣었어? 아, 색깔 다르게?
네, 하나는 네, 크림빌레가 약간 이 연어색 같은 거고 이게 바닐라였나?
아, 같은 제품인데? 오. 이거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냥 이렇게 친구가 좀 금손이어가지고 네.
응. 아, 그래요? 탐난다.
네, 이게 뭔가 다 쓰기 엄청 많은 양이잖아요.
응. 그니까, 많잖아.
아직도 차고 넘치게 쓰고 있는.
그니까. 헉, 너무 괜찮은데? 친구는 나중에 한번 모셔와요.
<laughs> 그래야겠어요.
<laughs> 금손, 응.
눈썹은 슈에무라 것도 쓰는데 그게 이미 영상에서 많이 나왔잖아요.
응. 응, 응, 응.
그래가지고 두 번째로 더 많이 쓰는 거 가져왔는데 이것도 근데 그 파우치 영상 제가 다 봤거든요.
응, 응, 응.
오기 전에.
응.
근데 채소님이 추천하셨더라고요.
응.
이미 한번.
응. 응.
이게 진짜 좋아요. 근데 네, 엄청 얇아서 꼬리 그릴 때 엄청 좋고 그냥 하나하나 그릴 때도 좋고 가격도 괜찮고 뒤에 이거 브러쉬도 이거 중요하잖아요.
엄청 얇죠, 이거? 맞아. 응. 응, 맞아. 응, 응. 아이고. 네. 아, 그럼, 그럼.
<laughs> 네.
근데 이게 너무 얇고 하다 보니까 뭐라 그러지? 나는 한 번에 확확 그리고 싶은데 좀 뭔가 그렇게 할 때는 조금 그렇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거 빼고는 진짜 섬세하게 그릴 때랑 앞에 이렇게 막 라인 살리고 이럴 때는 진짜 좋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네.
패스. <laughs> 다급하게 패스.
아, 이거 색상은 7호예요.
응. 네?
제일 밝은 거.
그래, 제일 밝은 거였어요?
네.
뭐는 그렇게 밝지 않은데?
근데 엄청 까매요. 눈썹이 엄청 까매가지고.
아, 그 너무 어두운 거랑은 또 좀 그래서?
네. 섀도우는 이렇게 가져왔는데.
오, 다 이쁠 것 같아요.
색깔들이.
뭐예요, 이건? 소프트 브라운인가?
아, 여기 하나 더 있다.
맞네. <laughs>
맞아요. 제 첫 맥 섀도우인데 네, 너무 성공해가지고 솔직히 좀 놀랐어요.
예쁜 거 잘 골랐네. 처음인데. 딱 잘 어울려.
네.
가을 뮤트.
붉은데 막 심하게 붉지는 않고, 네, 막 텁텁하지도 않고 막 이래가지고.
안 붉어요. 그렇게까지. 여러분. <laughs> 딱 요 정도 색깔.
네네.
아, 너무 예쁘다.
아, 예쁘다! <laughs> 으악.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아, 이거는 에뛰드하우스의 카페라떼.
무슨 색이에요? 그냥 제일 무난한 색인가?
네, 무난한데 진짜 못 찾겠어요, 이 색을 다른 데서.
아.
화장 진짜 자주 안 하고 다니는데 요새 얘만 바르거든요. 그래서 근데 얘만 발라도 더 반짝이 막 여러 개 막 덧바르고 이런 거보다 훨씬 잘 어울리고 저한테 약간 이런 느낌인데, 네네.
맞아, 맞아. 약간 이런 연한.
약간 복숭아빛도 살짝 돌고 진짜 이뻐요.
이게 좀 잘 티가 안 나는데. 근데 이렇게 두 개 해도 이쁜데? <laughs>
그죠? 이거를 새로 제가 샀어요, 카페라떼를. 근데 뭔가 새로 샀는데 뭔가 네, 미묘하게 다른 거예요.
느낌이 달라? 헉, 뭐지?
이 특유의 살구빛이 없어진?
응. 아니면 조금 더 써보면은 그게 좀 드러나지 않을까요?
아, 그런가? 네, 그래가지고 뭔가 카페라떼 우유 많이.
그럴 수 있어. 좀 막 써봐요. 저기. <laughs> 아까 카페 라떼 종류 좋아하는구나.
<laughs> 아, 네, 네. 저는 좀 더 흰기가 들어간 섀도우인데.
응. 아까 그거 옆에다 해보면 되겠다. 얘가 조금 더 발색 티가 나는구나.
네, 흰기가 있어서 확. 근데 얘는 섀도우보다 블러셔로 써야 예뻐요.
응. 블러셔?
쓰면 더 예뻐요. 둘 다 써도 예쁘고, 왜 섀도우랑 블러셔랑 통일하면은 되게 색감 통일돼서 괜찮잖아요.
응. 응, 응.
그래서 그렇게 많이 써요. 블러셔를 굳이 사야 되나 하는 화장품에 잘 관심이 없는 친구들한테 이거 사서 블러셔로 써보라고.
응. 친구들한테. 그러게, 그러게. 섀도우로도 쓰고 블러셔도 쓰고.
네, 이거는 미샤의 이탈 프리즘 1호 레이스 셔링.
미샤.
제가 번쩍번쩍한 거를 사실 많이는 안 쓰거든요.
좋아하지 않은?
얘는 되게 은은하게 펄이 있어서 그냥 애교살에 하기도 좋고, 이거 그냥 하이라이터로도 많이 써요.
응. 맞아. 그러네. 맞아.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종합체가 바로 <laughs> 네, 팔레트로 해놓은 게 이건데, 이거 진짜 이거 하나만 있으면 전 두렵지 않아요, 화장하는 게.
너무 이뻐요. 아, <laughs> 이거를 다 모아놓으면 이거. 맞아, 맞아. 아,
옐로우, 뭐 핑크 다 여기 다 있어요.
음, 음, 음,
뮤트 컬러들이 여기 다 있어서 사실 가을 뮤트시라면 이건 진짜 필수인 스무더라는.
음, 음. 아, 제일 많이 쓰는 색이 뭐예요?
이렇게 두 개 많이.
그러게, 이렇게 두 개가 지금 살짝 움푹 파였어. 그리고 이렇게 두 개도.
네, 맞아요. 얘를 먼저 그냥 막 바르고 이거 두 개 살짝 섞어서 바르고 그 다음에 이걸 꼬리에 바르는 편이에요.
근데 이 색은 좀 특이하다.
네, 이거 근데 진짜 예뻐요.
어, 그래요?
제가 약간 쿨 톤 코스프레 하고 싶은데 <laughs> 잘 티가 나나요?
이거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너무나 음영인가?
아니요? 이거 약간 내가 만족스러운데? 약간 브라운인데 찬 브라운이다.
네, 보랏빛에도 포인트로 쓰고 이러면 진짜 예뻐요.
그것도 이쁘다. 잘하네.
<laughs> 쿨 톤 코스프레.
컨설팅 해줘야겠네, 거의.
펄땡이 세 개인데 사실 이 두 개가 그 한정판으로 나온 1호랑 3호. 네, 진짜 예뻐요, 이게.
빛이 되게 여러 색깔이 약간 초록빛이야, 글리터가.
네. 네, 이거는 초록빛이에요.
얘는 핑크빛인가?
네, 얘는 오팔 펄 진짜 미쳐요.
아, 미쳐?
네, 환장해요, 진짜.
응. 이쁘다.
네, 이거는 스틸라인데, 네, 이게 펄리나라는 색인데 진짜 유명한 그거 썼었거든요.
이것도 엄청 유명한 거네요. 근데 유명한 색이 아니네? 응. 펄리나? 키튼 카르마?
네, 썼었는데 다 썼어요.
응. 헉, 그걸 다 썼어?
네, 그래가지고 새로운 걸 찾아 헤매다가 여름에 이제 약간 가벼운 펄을 쓰고 싶어가지고 얘를 샀는데, 얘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톡톡톡 얹어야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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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하얀데? 가볍지 않은데? 응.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밑에다가 네, 거의 네,
아, 한 거야? 정말 톡톡톡하면 은은한가 보다. 웜 톤인데 되게, 이거는 되게 하얀 그런 걸 쓰네?
그쵸? 쿨 톤 코스프레 하고 싶어.
아.
청보라색 펄이 들어있어가지고 네.
그러네? 오, 신기해, 신기해.
다이소 면봉인데 이렇게 안에 들어있어서 그냥 필요할 때 뜯어서 쓰면 돼요.
오. 오. 오, 되게 위생적이다.
점막 채우는 걸로는 얘를 많이 쓰고요. 네이처 리퍼블릭. 이것도 진짜 네, 안 번지는 것 같아요.
안 번져요? 그래요? 아.
근데 번진 적은 딱히 없긴 한데 사람에 따라 또 다르니까 많이 쟁여놓고 쓰는 그런 템이에요.
<laughs> 아. 오, 얇다. 템이고.
꼬리템들인데 연하게 하는 걸 좋아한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 이게 되게 연해서 잘 쓰는 건데 알아서 산 게 아니라 그냥 이런 색깔을 사고 싶은데 이런 색깔이 시중에 없는 거예요, 붓펜 중에.
이건 붓펜? 오, 진짜 연하다. 응. 응. 응.
그래서 네이버에다가 그냥 원한 갈색 아이라이너 뭐 이런 식으로 쳤는데 맨 처음에 나온 게 이거였거든요.
응. 응.
그래서 여기 게 막 와인색, 뭐 초코색 뭐 이런 식으로 검정색 말고 다른 색의 이런 붓펜 아이라이너가 좀 있는 것 같았어요.
오. 오. 오.
써봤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응. 음.
붓펜인데 그냥 엑스에서 샀는데 이게 이것도 엄청 얇고, 네, 이것도 엄청 얇아가지고 잘 쓰는?
네. 네. 오, 나는 약간 이런 색 좋아. 응. 오.
포니님이 이거 썼던 것 같아요.
응.
뭔가.
오.
그치만 이게 더 추천. 가성비가 좋고 인터넷으로 주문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3CE의
펜? 아.
이것도 색감이 굉장히
젤 크레용 아이라이너 보니색인데요.
이것도 약간 그 붓펜이랑 비슷한데?
네, 맞아요. 뭔가 스머지 하고 싶을 때?
그러게.
날카롭게 안 그리고 싶을 때? 눈 뒤에 막 그냥 막 칠하면은 예뻐요.
눈 뒤에 막 칠하면?
<laughs> 삼각존에도 그냥 이렇게 그려도 되고.
아, 그러게. 삼각존에 할만하겠다.
네.
잘 스머지는 돼요. 뒤에 이 솜솜이가 붙어있는 것 같긴 한데.
네, 근데 이거 딱히 네, 별로 그냥 손으로 하거나 그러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안 써요? 오케이, 오케이.
사실 이건 마스카라가 아니라 마스카라 리무버거든요.
아, 그 키스미 거예요?
네.
잘 지워져?
네. 이걸 하고 그냥 한 3분? 그냥 양치할 정도?
응, 응.
이따가 그냥 이벤아이 리무버 살짝만 묻혀서 이렇게 쫙 하면은 잘 지워지더라고요.
오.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것도 다 둘 다 연한 건데.
그러게. 그니까. 이거 스키니 꼼꼼 아니야.
<laughs> 네, 맞아요. 이거 브라운이고요. 이거는 쌩얼카라? 6호 블랙 틴트라는데 저 사실 다른 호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고 이게 하나도 안...
거기다가 하게? 오, 뭐. <laughs>
<laughs> 뭐라 해야 돼? 이게 투명한 검정색이에요.
그러네? 신기하다.
그래가지고 이게 하나도 안 뭉치고, 그리고 뭔가 마스카라를 막 풍성하게 하고 싶은 분들은 이걸 정말 싫어하실 수는 있는데, 네, 그냥 한 올 한 올 그냥 선명해지는 느낌이에요.
아, 약간 연하게 한 듯 안 한 듯? 오.
저는 그냥 일반 브라운.
근데 이것도 약간 붉은빛 도는 브라운인가?
네, 맞아요. 언더 쓰기에 좋고 그냥 위에도 오늘도 얘 썼어요.
아, 언더용으로?
이거 진짜 너무 추천하고 싶었는데 맥 거예요. 시세이도 그 은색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제 곡률이랑 맞았는데 시세이도 마키아주 검정색이 유명하잖아요.
응. 응, 응, 응.
그것도 사봤는데 그거는 곡률이 너무 완만해서 제 눈에 하나도 안 맞더라고요.
안 맞아?
계속 시세이도를 쓰다가 뭔가 질려가지고 찾아보다가 맥도 이렇게 약간 곡률이 있는 편이어서 진짜 좋아요.
맞아.
바짝바짝 잘 올라가고.
오늘도 굉장히 잘 어울리셨어요.
<laughs>
립 진짜 많다. <laughs> 이 선생님 립 많이 가져오셨네.
하나, 둘, 셋, 넷. 제가 그 전분 거 막 세면서 봤거든요. 이분보다 적게 가지고 가야겠다 생각하면서 했는데 그분이 10개인가를 가지고 가셨더라고요.
<gasps> 정말?
그래서 저는 9개.
아, 이거 뭐 놀리는 것도 아니고 그분이 10개니까 전 9개.
<laughs> 제일 제가 많이 쓰는 거부터 하면 이거 맥 웜소울.
아, 웜소일 것 같았어.
이거 진짜 저에게 뮤트의 길을 열어준, 이게 이렇게 보면은 사실 강연 핑크인데 이게 볼에 올렸을 때 금펄이랑 같이 섞이면서 야!
또는 뭐. 또 이렇게 은은하게 또. 이쁘다.
예쁘다.
<laughs>
<laughs> 심지어 약간 아무 블러셔 브러쉬랑 발라도 다 잘 올라가는 것 같아요.
해도,
두 번째로 잘 쓰는 건 바비 브라운의 <laughs> 파우더 핑크라는 색인데 이것도 전본품 샘플이에요.
파우더 핑크? 어쩜 좀 작더라.
네, 이게 원래 엄청 크거든요? 이만한가?
근데 이 정도 있어도 돼.
근데 네, 이거 진짜 평생 써도 다 없을 것 같아요.
이쁘다.
진짜 예쁘죠?
계속 이쁘네.
<laughs> 아니, 심지어 이게 제가 받은 게 아니라 친구가 받은 거를 절 줬어요.
미쳤다. 색깔 봐, 미쳤어.
<laughs> 진짜 예쁘죠?
미쳤다. 미쳤는데?
대박이에요. 이게 되게 잘 펴지더라고요.
미쳤다. 미쳤다.
안 뭉치고.
그냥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와. 진짜 너무 이쁘다.
<laughs> 진짜 예쁘죠?
어.
크리니크 소르베팝.
아, 이번에 나온.
네, 다른 것도 다 고민을 하다가 이걸 샀는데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이게 막 완전히 귤색으로는 발색이 안 되고 눈두덩이에도 진짜 괜찮아요.
그러게, 발색이 얘랑 좀 다르다.
그죠?
연하다 되게. 말한 대로 약간 채도 좀 있는 누드팝이야.
누드.
그러면 더 진입장벽이 낮겠다. 나는 이 정도 색이 나올 줄 알고.
네. 아, 네. 이거 진짜 파워 웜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 또 제가 쿨 톤 코스프레를 하고 싶을 때 쓰는 섹스 판타지라는 색이에요. 이건데 약간 이렇게 보면은 보라색이잖아요.
응.
근데 볼에 올리면 약간 빨갛게 되더라고요.
어?
홍조처럼?
그러게? 뭔가 약간 변했다?
네.
색깔이?
약간 핑크랑 레드 약간 요렇게 돼요.
어.
볼에 넓게 올리면 더 그래요.
응.
저는 아예 막 생 보라색 이런 거는 잘 안 어울리는데 이렇게 좀 그냥 점차 reddish하게 변하니까 잘 되는 것 같아요.
응.
사실 레드 블러셔 중에 이것만한 게 없는 것 같아서 어딕션의 4번 치크 폴리시.
아, 응. 예쁘다.
진짜 네, 엄청 맑아요.
맑다.
아, 저는 어떨 때 쓰냐면 평소에 막 풀로 메이크업 할 때는 잘 안 쓰고, 왜냐면 그럼 너무 강해지더라고요.
응, 응. 그지, 그지, 그지.
립도 그냥 립글로스만 바르고 그냥 마스카라만 하고, 얘를 딱 바르면 다른 거 색조 하나도 안 해도 여기에서 딱 생기가 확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 되게,
이렇게.
예뻐. 그래, 맞아, 맞아.
이게 진짜 네, 물감처럼.
이야, 립 봐봐요.
<laughs> 립에서도 제 취향이 너무.
<laughs> 아주.
3CE부터.
이 라인이야, 또.
네, 그 무드 레시피 그 라인인 사실 더 있는데 이 두 개를 더 많이 써요.
<laughs> 라인이 또, 그 라인이야. 아, 진짜?
아, 제가 립을 어제 고르다가 사진을 찍었는데 <laughs>
대박, 대박. 와. 아니, 이거는 뭐야?
다 원하는 색깔.
무슨 뷰티 유튜버야?
아, 네, 이거 너무 좋아해서 그래서 이거 3CE 스틱.
이거 무스인가?
아, 네, 맞아요. 무스 맞아요.
이름이 무스.
네.
아, 저도 이거 있어요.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요?
이거 약간 차가운 빛 도는 브라운 아니에요?
어, 맞아요.
저 오늘 이거 썼어요. 이거 쓰고 안에 다른 색깔 또 발랐어.
베이스로만 발라도 예쁘고 그냥 하나만 발라도 예쁘고 이게 진짜 마성의 색깔인 것 같아요.
그냥 발라도 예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진짜 마성 색깔이야. 이게 약간 warm tone, cool tone 좀 안 가려도 될 것 같아.
네, 안 가려요. 진짜 안 가려요.
약간 이렇게 핑크빛이 약간 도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안 지워지고 막 뜨지도 않고 그냥.
조금 뻑뻑한 감이 있긴 한데, 근데 괜찮아요.
네. 그래도 네, 스타일 난다는 30% 할인을 종종 하잖아요. 그걸 놓치시면 안 돼요. 전 품목 30%를 대부분 하거든요.
할 때가 있어요?
완전 신제품 말고.
아, 유튜버 해도 되겠어. <laughs>
<laughs> 그때 쟁인 게 이건데 칠리보다 더 레드 쪽 스텝 앤 고라는 색인데
스텝 앤 고.
칠리.
예쁘죠?
약간 칠리빛이 좀 도네.
네. 네, 이거 립인데 이것만 바르는 경우는 그렇게 많진 않고 네, 얘랑 같이 발라요, 제가.
없고. 그럼 세트로 한번 소개해봅시다.
네, 얘는 디올의 그 어딕트 립 타투 선미 오렌지라고 많이.
아, 641?
네.
진짜 오렌지, 오렌지하네.
네. 오렌지인데 이게 완전히 착색이 되면 살짝 더 붉은기가 올라와서 약간 자몽빛처럼 되는? 이게 저한테 채도가 조금 너무 높은 감이 있거든요.
그지, 그지? 네네네, 맞아요.
가을이나 이렇게 되면. 그러면 이제 그때 얘를 네, 이거 진짜 자주 써요.
되게 많이 썼어, 이것도. 약간 쉐딩색 같은데?
<laughs> 진짜 톤 다운하기 진짜 짱이에요. 퓨 립 컬러 스테인 이거든요.
이거 색 변했어.
그죠? 빨개졌죠, 살짝.
좀 진짜 자몽색 됐어. 나 흥분했네, 또 말.
그죠?
<laughs> 빨라졌어.
이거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다르죠? 약간 약간 대추색이 된다 해야 되나?
오. 그러네. 대추색 됐어. 아, 잘 어울리네?
그리고 또 다른 디올 선미 레드인가? 뭐 이번에 엄청 유명했는데 일단 패키지가 너무 예뻐서 샀고요. 이거는 758번이고 네, 촉촉한 글로스 스타일 립이고 엄청 쨍한 여름에 잘 어울리는 네, 맞아요.
758번? 이건 촉촉한 립이에요? 약간 다홍빛이죠?
다홍빛. 틴트처럼 착색이 있고 오래가요. 다시 뮤트의 세계로 돌아가 보자면 이거는 네, 이거 엄청 매트하잖아요.
그러게 다시 뮤트의 세계로. 이거 엄청 매트한데?
근데 이게 색이 진짜 예뻐요.
난리나 또?
네, 이거만 바르면 진짜 약간 어른들도 그러고 <laughs>
이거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 <laughs> 색은 똑같고.
질감이 달라요. <laughs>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아, 네, 그렇죠.
비슷하네요. <laughs> 이쁘다.
스머지를 했을 때 약간 더 주황빛이 나면서 네, 네.
이쁘다. 어른들이 좋아할 만하네. 좀 차분하네, 색깔이.
이건 진짜 바르면 이걸 본 사람들이 다 입에 뭐 발랐냐고 물어봐요. 이렇게 하면 하나도 안 두껍고 딱 그냥 밀착을 바른 건데 브릭 레드 무스 네이처 리퍼블릭.
유명한 거네.
네, 왜 유명한지 알 것 같아요. 네, 진짜 예쁘더라고요.
알겠어요. 그 사이 틈을 노려가지고 바르네.
잘 지워지지도 않고 그냥 풀로만 발라도 예쁘고 뭐 조합해도 예쁘고 그 아까 그 막 왜 이렇게 많냐고 했던 그 더시 컬러 스테인 정말 너무 좋아요.
다음. 뷰티 유튜버 같은. 제 친구도 이거 좋아하는데.
촉촉하고 착색도 어느 정도 있고.
맞아. 데일리로 바르기 좋은 립들을 쟁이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색깔별로 약간.
맞아요. 이런 연어색인데 이게 이것도 약간 지금 이 발색이랑 입에 실제로 올려서 막 이렇게 한 거랑 진짜 다르거든요.
달라요? 약간 달라?
아, 좀 더 오렌지빛이 돌게 착색이 되더라고요. 진짜 뮤트분들은 아마 다른 의미의 MLBB로 잘 쓰실 것 같아요. 얘는 제 요즘 최애템인데 홀리카홀리카의 뮤트풀 멜팅 크림 립스틱 코코넛 퐁 이런 느낌.
맞아, 맞아. 이거죠.
진짜 예쁘죠?
이쁘다. 되게 촉촉하네?
이것도 하나만 바르거나 아니면 그냥 블러셔로도 그냥 발라도 괜찮고 이게 또 저렴하잖아요.
그치, 맞아요.
그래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써보기?
감사해요. 이렇게 손등을 희생해가지고. 나 사실 근데 아까 이게 지금 계속 <laughs> 아른거려 지금. 너무 이뻐.
진짜 예쁘죠?
응.
립스틱도 이번에 작게 나왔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럭스.
좀 이것도 이렇게 나오면 좋을 텐데 비매품으로 이렇게 줄 거면은 파세요.
팔지 더 저렴하게.
파시라고요.
지금 이거고요. 갈색 살짝 남은 게 얘고, 이게 얘고, <laughs> 핫핑크가 얘.
그러네. 살짝 남았네. 얘는 남을 거라고 생각했어. 얘 너무 핑크로 남는다, 근데.
네, 근데 완전히 지워지진 않아서 저는 핑크 느낌은 딱히 못 받기는 했는데 그래도 시간이 지날수록 쿨해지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다행이다. 약간, 오, 그러네. 끝이에요.
네.
끝인가요? 오! 구독자님의 인생템. <laughs> 인생템 딱 3개만 골라볼게요.
세 개요? 이건 진짜 제가 거의 매일매일 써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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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왠지 이거 할 것 같았어. 쓴 거 보면은 이거 해야 돼, 이거는.
<laughs> 네.
딱 하나가 어렵지, 이제. 여기서 뭘 고를 거냐.
이거요.
오, 역시.
네.
깔을 모아놓는 이유가 있어. 색깔을 모아놓는 이유가 있어.
네. 이거 진짜 거의 전 칼라 다 모았는데.
거의 매일 이렇게 하고 다니죠?
네, 맞아요.
<laughs> 고생하셨어요.
<laughs>
이렇게 먼 길 와가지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대박.
짠! 선물 증정식.
이거 저 진짜 계속 영상에서 보고 얼마나 좋길래. 이것도 너무 사보고 싶었어. 그리고 이건 진짜 세상에.
세상에, 진짜 세상에다.
진짜 대박. 이게 너무 귀여워.
<laughs> 귀엽죠?
아, 대박.
가지고.
대박. 이것도 진짜 사보고 싶었던 거예요. 약간 민간인 사찰 당한 기분. 이것도.